완전식품이라고 부르는 계란은 우리 몸을 건강하게 유지시키는 고마운 음식입니다. 현재 103세인 연세대 명예교수 김영석 교수님은 장수 비결 질문을 받으실 때마다 오랫동안 먹고 있는 아침 음식 중에 하나인 달걀 반숙을 언급합니다. 지금은 우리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식재료 가운데 하나가 달걀이 아닐까 싶은데요. 각종 반찬 및 국찜, 샐러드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영양가도 매우 높은데 우선 양질의 단백질 공급원으로서 필수 아미노산이 골고루 함유되어 있습니다. 계란 한 개 기준으로 필요한 영양소를 두루 갖춘 완전식품이라고 불리는 계란에는 레시틴, 철분, 칼슘, 비타민 A, 비타민 B 등이 함유되어 있고 나이가 들면서 부족해지는 비타민 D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두뇌의 화학활동을 증진시키며 치매 예방에 좋은 콜린 성분은 신경세포 발달과 지적 능력 개선에 도움을 주어 알츠하이머병의 치료나 증상 개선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 몸을 건강하게 유지시키는 고마운 음식이지만 특정 식품과 함께 먹었을 경우에는 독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달걀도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 두유입니다. 두유나 콩은 계란과 궁합이 맞지 않고 서로가 기잔 영양 가치를 떨어뜨리기 때문에 함께 먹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녹차입니다. 녹차나 홍차는 계란과 함께 먹는 것에 주의를 해야 합니다. 이런 차들에는 탄닌이 많이 들어있는데 계란과 먹게 되면 계란의 단백질이 잘 소화되지 않아 변비를 유발할 수 있는 음식으로 함께 먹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감 섭취 금지입니다. 달걀을 먹고 바로 감을 먹게 되면 가볍게는 음식물 중독, 심하게는 급성 위장염, 폐결석을 초래하기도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이 두 가지를 같이 먹으면 구토나 설사, 복통을 위주로 급성 위장염 증상이 나타나게 되니 이 두 가지를 함께 먹지 않도록 반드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고구마 섭취 금지입니다. 계란과 고구마 두 음식 모두 소화가 어려운 음식으로 함께 먹으면 장에 큰 부담을 주고 소화불량으로 복통이 생기고 부풀어 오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는 약 섭취 금지입니다. 단백질 함량이 높은 계란을 먹고 난 후 약을 복용하면 위장에 큰 부담을 주고 소화장애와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소화기 질병이 있고 설사 증상이 있다면 계란을 먹고 바로 약을 드시는 것은 피해 주어야 합니다. 다음은 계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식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양파입니다. 어느 음식에나 잘 어울리는 양파는 전문가의 의견에 따르면 달걀은 완전 식품이지만 달걀에 부족한 영양소인 식이섬유와 비타민C를 양파가 보완해줍니다. 더욱이 양파에 들어있는 성분이 원활한 소화를 도와 함께 섭취하기에 더할 나위 없는 궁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토마토입니다. 토마토 또한 달걀에는 없는 식이섬유와 비타민C를 충분히 포함하고 있어 함께 섭취하면 좋은 식품입니다. 또한 토마토의 부족한 단백질을 달걀이 채워주기 때문에 토마토와 달걀은 볶음, 탕, 수프, 샌드위치에 활용할 수 있어 함께 섭취하면 영양소를 보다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호박입니다. 달걀과 호박은 각각 칼로리도 높지 않을 뿐더러 영양소는 풍부하여 자주 먹기 좋은 건강식품입니다. 전문가의 의견에 따르면 달걀을 호박과 함께 섭취하면 호박이 달걀의 단백질을 몸 안에 더 잘 흡수되도록 돕는다고 합니다. 네 번째, 부추입니다. 흔히 부추 달걀말이로 많이 접했겠지만 부추 달걀빵이나 부추 달걀볶음 등 다양한 조리법으로 즐겨 먹을 수 있습니다. 부추의 풍부한 무기질과 비타민이 달걀의 단백질에 더해져 영양궁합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브로콜리입니다. 미국 임상영양학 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달걀 노른자에 있는 지방은 채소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인 카로티노이드를 잘 흡수하도록 돕는다고 합니다. 특히 달걀이 브로콜리와 같은 녹황색 채소에 주로 많은 카로티노이드 성분을 흡수하도록 도와 최고의 궁합이라고 합니다. 또한 견과류와 씨앗을 계란과 함께 섭취하면 치매 예방과 같은 뇌 건강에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계란은 그냥 먹어도 충분히 건강을 챙기는 다이어트 음식이며 영양 음식입니다. 아침은 물론 늦은 저녁이나 잠이 깬 새벽에 허기를 채우기도 좋은 음식입니다. 실제로 핀란드 이스턴 대학교의 한 연구에 따르면 계란 섭취가 치매 억제 효과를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연구팀이 치매 남성 500여 명을 대상으로 약 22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콜레스테롤 100mg을 매일 섭취하면 치매 발병 위험이 줄어들고 하루 한 개 이상의 꾸준한 계란 섭취가 언어와 인지 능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마지막으로 계란이 싱싱한지 궁금하실 때는 물에 넣었을 때 바닥에 가라앉는 것이 신선한 계란이니 이 점 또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계란을 물에 씻어서 보관하면 더 위생적이고 안전할 거라는 생각에 물에 씻어서 보관하시기도 하는데요. 이 계란을 물에 씻으면 표면의 보호막이 파괴되면서 세균과 오염물질이 내부로 흡수돼 변질되기 쉬우니 세척한 계란은 꼭 냉장 상태를 유지하고 가능한 빠르게 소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계란의 겉면에는 살모넬라균과 같이 식중독을 일으키는 균이 있어 위험할 수 있으니 계란을 만진 후에 반드시 손을 씻고 조리하며 사용 전에는 겉면을 세척해야 합니다. 이렇게 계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과 계란과 피해야 하는 음식, 그리고 계란 보관법과 주의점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알아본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을 잘 인지하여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생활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소중한 지인들과 이 영상 공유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